질문을 보면은 어, 갭하락하면 틀렸다고 생각하고 시가에 매도 대응한다고 하셨는데 종배한 종목이 전일 외국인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와줬고 재료나 이슈도 좋고 거래대금도 좋고 시황에도 맞는 종목인데도 미장 하락해서 갭하락한 경우에 손절매로 대응을 할 건지 일단 이거를 한번 다 읽어보시고요. 음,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그래요. 기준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일단 기준이라는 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기준이에요. 이거는 이게 어, 여기서 여기가 일단 딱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기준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뒤로 가든 앞으로 가든 어, 그거를 이제 구분을 좀 해야 될 거고, 어쨌든 여기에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 기준은 오버나이트을 한다라는 거는 그 다음 날에 갭이 뜰 거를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건 맞잖아요. 그리고 어, 내가 여기서 오버나이트을 했는데 그 다음 날에 갭 하락을 한다. 그런데 여기서 일단 비중이 중요하겠죠. 나는 영 점 이오를 다, 어, 영 점 이오를 넣으려고 했는데 영 점 이오를 다 넣었어요. 그랬으면은 이건 무조건 손절이 맞죠. 이게 기준이에요. 왜냐면 나는 갭이 뜬다고 봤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일을 넣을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일을 넣었어요. 그런데 갭 하락을 했어요. 이거 무조건 손절이죠. 그리고 내가 일을 넣으려고 했는데 영 점 오를 만약에 넣었어요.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럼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것도 손절이에요. 기준은. 저는, 어, 이 비중을 다 넣으려고 했지만 넣지 못했을 뿐 이 떨어지는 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오를 넣고 그냥 이것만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손절이 맞습니다. 이게 기준이에요. 그런데 이 기준이 흔들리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이 기준을 명확히, 어, 지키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뭐 유도리 있게 이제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기준에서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이런 미장이 하락해서 갭하락한 경우에도 손절매로 대응할까요? 이것도 다 생각을 하고 오버나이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을, 미장이 하락을 했으면 그래서 갭하락을 했다라면 그거 손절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상승할 줄 알고 어, 오버나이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생각을 하고서 오버나이트를 해서 나는, 어, 갭 상승이 뜰 거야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한 거기 때문에 기준은 그냥 다 손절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기준이 정확히 맞춰진 상태에서 이제 상황이 있겠죠. 내가, 어, 그 종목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더 버텨볼 수도 있는 거. 근데 그건 다 리스크죠. 나는, 어, 갭 상승할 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종가 베팅을 했는데 그 다음날에 갭 하락을 했어요. 그런데, 어, 이거는 나는, 어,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좀 더 버텨보겠어. 그래서 뭐 이, 여기까지 버텨보겠어. 여기까지 버텨보겠어. 이거는 정해야겠죠. 근데 무한정 버틸 수는 없겠죠.
그거는 완전 대응이 잘못된 거고. 그래서 일단 기준이라는 거를 어, 정해놓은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내가 자유롭게 하고, 그런데 거기서 약간 벗어나고 약간 더 이런 식으로 벗어나거나 이런 것들은 뭐 조절이 가능하긴 하겠지만 너무 벗어나면 안 되겠죠. 제가 말하는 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정말 무서운 거는 이 기준이 맞춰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은 이 손절이 싫어가지고 지금 이 미장이 하락해서 갭하락한 경우 이것도 계산을 했어야 되잖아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계산을, 계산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생각을 하고 한 거란 말이죠. 그러면 손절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인정하지 않고 어, 좀 더 버틴다거나 아니면 더 산다거나 이런 거는 저는 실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도 맞춰서 어, 갭상승을 띄우는 확률을 높일 생각을 해야지, 지금 여기서 빠져나오는 거를 계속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는 어, 방향이 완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해결을 하려고 하면은 점점 더 안 좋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종가 베팅을 하고 오버나이트 할 때, 어, 미장이 하락을 한다라는 확신이 없다거나 그런 비중을 줄여야겠죠. 그리고 나는 어, 이게 미주, 어, 미국장이 하락을 하면 그냥 이 적은 비중만 손절을 치겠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는 거지. 이런 거 다 생각해서 욕심을 부려가지고, 어, 생각할 거 다 생각하고 일을 때렸는데 갭하락을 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어, 미장 때문에 떨어졌으니까 이게 떨어져서 나는 이거 버텨볼 거야 라는 거는 저는 너무 자신과 좀 뭐 합의를 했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이렇게 크게 맞을 거고, 그리고 이게 육 개월 뒤에 맞을지 뭐 일 년 뒤에 맞을지 그건 모르죠. 하지만 이미 비중이 올라간 상황이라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이 한 방 맞을 때 정말 크게 맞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 갖고 하다가 나중에 계속 살려주고 해가지고 실력이 올랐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뭐 한 내 비중이 이천만 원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이거 한 방 맞으면은 한 천만 원 그냥 뱉어내는 거잖아요. 천만 원 더 뱉어낼 수도 있죠. 계속 물리고 물리고 물리다가. 그러면은 뭐 이때 손절 칠 거면은 뭐 많이 쳐봐야 뭐 한 오십만 원 이렇게 칠 거를 이때는 뭐 천만 원 넘게 쳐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내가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계속 수익을 쌓았는데 나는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착각을 하게 된 거죠. 나는 실력이 있었구나. 계속 착각을 하다가 결국에 맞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아지면 이거 한 번만 맞을까요? 이거 인정 안 하면 계속 또 맞아요. 또 맞고. 결국에는 성공으로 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어디서 해결을 해야 되냐. 오버나이트을 한다라는 거는 갭 상승을 노리고 한 건데 여기서 질척거리기보다는 그냥 위에서 갭 뜨는 이 확률을 높일 생각을 해야죠. 일단 손절을 치는 거고. 그런데 이것도 상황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구분할 수 없는 지금 실력이라면 무조건 손절이 맞죠. 그래서 기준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냥 묻고 따지지 말고 무조건 손절이에요. 기준이 잡혀있지 않은 상황이고 내가 지금 계속해서 실력이 없고 수익을 쌓아나고 있는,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건 무조건 그냥 손절이에요. 실력이 없는데 무슨 거기서 무슨 생각을 해가지고 뭐 미장이 하락했다고 해가지고 어 이거 그것 때문에 하락한 거니까 올려줄 거야 생각해서 버티고 올라왔다고 해서 내가 잘한 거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실, 그 수익을 계속 쌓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는 이거 그냥 손절이에요. 실패한 거예요. 나중에 실력이 쌓이고 진짜 계속해서 수익이 쌓이는 상황에서라면 이거를 뭐 비중 조절을 한다든지 그래서 어 나는 조금 더 버텨보겠어 뭐 이런 식으로 가든지 뭐 그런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가지고 뭐 버텨볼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무조건 이 손절이 맞습니다. 기준은. 그러니까 좀 정면 돌파를 했으면 좋겠어요. 인정할 거 인정하고. 지금 자꾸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끝도 없이 자꾸 착각의 늪에 빠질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어, 나는 잘하고 있어. 그리고 어, 수익도 계속 쌓고 있고. 근데 그게 착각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이거 미, 미장 하락해서 갭하락했으면 이것도 계산했어야 되는 거고 틀린 거예요. 그러면은 손절치고 다른 데서 수익 내갖고 계속 어, 수익을 쌓아나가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이런 데서 살려줘가지고 나는 아, 오늘 다행히 마이너스 벗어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결국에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크게 무너집니다. 그때는. 그래서 어, 대응할 때는 확실하게 그냥 기준을 잡고 그렇게 대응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그렇게 해서 수익을 쌓아나가고 그럴 때 이제 기준에서 벗어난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지. 기준에서 지금 수익도 못, 나, 못 내는 상황에서 이런 거를 고민할 필요가 없죠. 무조건 손절 쳐야 됩니다. 그리고 어, 그 상황에 따라서 제가 다르다고 했는데 저도 지금 이제 하이닉스를 들고 있죠. 그런데 어, 월요일이 됐을 때 뭐 갭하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보합에서 시작을 한다거나 그냥 떨어지면 어느 정도 계속 줄여 나가면서 어, 대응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어, 또 하나 말하고 싶은 거는 일단 이렇게 미장이 하락해서 갭하락을 했다, 손절매로 어, 대응하냐고 했는데 손절매로 대응을 하고요. 그리고 진짜로 미장이 하락해서 갭하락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손절치고 다시 매매하면 돼요. 일단 어, 종가베팅 했던 거 갭하락했으니까 이거 인정하고 손절, 그리고 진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매매하면 되죠. 스캘핑으로 하든 뭐 눌림으로 잡든 그렇게 매매하면 되겠죠. 그런데 거의 실패합니다. 많이 해봤지만 이렇게 되는 경우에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미 좀 어, 원래 오버나이트를 하고 내가 모든 생각을 해서 갭이 떠, 뜨는 게 맞는 거지 지금 이렇게 갭하락 할 일이 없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피곤하게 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대응했던 게 뭐였죠? 어, 알지노믹스. 이것도 만약에 제가 손절을 안 치고 질질 끌려갔으면 예측 잡고 뭐 이런 데서 또 잡아, 잡아볼 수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인정하고 그냥 손절을 치는 거고요. 왜냐면 나는 갭상승을 봤으니까. 그런데 오전에 관심도 전혀 못 받죠. 이렇게 돼버리고 이 부분을 좀 많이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이야기했던 거고. 그리고 저도 이제 매매일지나 이런 거 카페 이런 거 보면은 너무나도 마-, 많이 봤어요. 이런 착각의 늪에 빠지는 사람들을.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일 년, 이 년 진짜 벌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결국에 무너집니다. 이거. 나중에 비중 커지고 한 번에 무너져요. 그럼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주도주고 살려주는 게 뭐 많다고는 하지만 그런데 열 번 중에 아홉 번을 살려줘도요. 이거 한 번만 제대로 걸리면 이거 다 뱉어냅니다. 그냥. 결국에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해서 살려주는 거는. 이거를 차라리 종가 베팅을 하지 말고 그러면은 그 다음날에 갭하락 했을 때 매매를 하던지, 이거 올라갈 거 생각했으면은 이거 주도주고, 아 이런 주도주에서 돈도 많이 들어오고 이거 오버나이트 해서 이거 무조건 뭐 갭상승 했어야 돼라고 생각을 했으면 여기서 그냥 잘라내는 게 맞는 거고요. 손절을 치는 게 맞는 거. 그런데 이게 어 위에서 시작하지 않고 그냥 밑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나는 들고 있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매매해야죠. 매매를 하는 게 맞죠. 그런데 대부분 안 좋습니다. 안 좋은 게 많기 때문에 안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걸로 뭔가 어 정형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데서 사가지고 이, 이걸 먹는다. 지금 이런 주도주를 했던 어떤 종목이 어 이렇게 갭하락을 하는 경우, 예를 들면 뭐 상한가를 갔다거나, 그런데 미국이 안 좋아가지고 뭐 상한가가, 어 상한가에서 상을 잘 닫았지만 그 다음날에 갭하락을 한다? 글쎄요. 이거를 매매할 거면 뭐 여기서 매매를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런 기법으로 뭔가 어 내가 인생을 바꿔보겠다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그냥 부수적인 어떤 어 우리가 뭐 스캘핑 하듯이 그 정도 비중밖에 어차피 못 하고요. 이런 걸로 뭔가 승부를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그런 성공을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꾸준한 그런 수익으로 갈 수도 없고, 이런 거는 그냥 한번 해볼까? 이 정도 세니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수익금도 있고 이정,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우리가 여기서 큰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원래 돈을 잘 벌던 사람들이 비중을 줄여갖고, 야 이렇게 상한가를 닫았고 이렇게 센 종목이었고 돈도 많이 들어왔고 이런 종목이 지금 미국이 안 좋으니까 개파라 그래? 이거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해서 비중 줄여가지고 그냥 하는 정도인 거지. 여기다가 막 풀베팅 때려가지고 어 이거 잘 걸렸다, 이거 인생 한번 바꿔보겠다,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의미 없다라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성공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 일을 때리는 매매의 가지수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되고요. 이런 상황을 좀 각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을 계속 베팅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되고요. 실력이 있다라는 거는 어 이런, 이런 식의 상황이 나왔을 때 베팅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그런 상황들에서 실패를 하면은 최대한 손실을 적게 손절을 치는 거고요. 그래서 성공할 때는 이제 한 번을 성공을 하더라도 어, 그 한 번의 성공으로 모든 걸 이제 다 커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거 반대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살려주는 거를 열 번 중에 이제 뭐 아홉 번을 성공을 시키더라도 한 번만 실패하면 이거는 뭐 박살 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 이 일을 때리는 각을 계속 보고 내가 그런 거를 할 줄 알고 그런 상황에서 손실은 적게 보고 그러면은 아홉 번을 실패하더라도 한 번만 성공하면은 이거 그냥 수익으로 돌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최대한 많이 어, 찾고 내가 그런 거를 볼 줄 알고 그런 관점이 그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결국 주식에서는. 근데 이런 데서는 너무 끌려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 말도 어, 이거는 약간 뭐 지수 관점이죠. 외인 기관도 미장의 상승을 바라보고 베팅이 들어왔지만 예상과 다르게 미장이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갭하락한 경우에는 아침에 추매해서 탈출, 탈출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한다. 지금 이 말은 저는 사실 이런 지수 관점으로 베팅을 하는데 어, 외국인이나 기관도 이제 상승을 봤어요. 그런데 미국이 떨어졌고 그러면은 갭하락을 거의 하지 않아요. 거의 정상인 경우에는. 그래서 그냥 손절 치고 끝내는 게 맞습니다. 갭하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좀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갭하락을 좀 많이 한다? 그러면은 뭐 사는, 사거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다 리스크죠, 이거는. 근데 일단 어, 기준은 그냥 손절이 맞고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저번에도 어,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 좀 이해를 정확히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질문을 또 한 것 같고, 그런데 어, 이번에 제가 말한 거를 좀 해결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이 주식을 하다 보면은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내가 올바르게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상과 어, 예상과 다른 흐름이 나오고 어, 그러면은 오히려 더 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런 것도 많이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에 수익이 안 난다라면 인정을 해야죠. 그냥 아, 내가 틀린 거구나. 손절을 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 이런 상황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케이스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어, 돌파도 지금 여기서는 굉장히 나는 돌파로 잘 찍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하락을 해버리면 손절을 못 치는 거죠. 나는 이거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계속 떨어지니까 그래서 오히려 더 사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식으로 계속 어, 합의를 하다 보면은 그 실력을 올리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일단 대응해줄 거 다 대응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생각을 하는 거죠. 매매일지 쓸 때 복귀하고, 그래서 이게 정말 내가 대응을 잘못한 것인가, 내가 뭐 틀린 게 있었는지. 그런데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보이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차라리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상황에 따라서 이해하고 계속 많은 고민을 하면서 매매일지 쓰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결국에는 실력이 올라가면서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내용 보면은 어, 이거는 제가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이 말을 들었는데 저도 놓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시장의 이벤트들을 다 꿰고 있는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저도 놓치는 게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 알 수가 없어서 좀 답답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이거를 다 확인하고 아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어 이건 좀 저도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나마 제가 이 시장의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는 어 텔레그램으로 이, 이거를 보거든요. 저는 이거 정도만 보고 거의 뭐 그냥 이것만 봅니다. 그리고 뭔가 종목이 올라오면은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뉴스로, 그리고 그 최신순으로 해가지고 그냥 보고 어 그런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정 같은 경우에는 그 카페 같은 데서 일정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가장 유명한 카페 같은 거, 그런 데서 일정이나 이런 것들 뭐 정리해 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서 좀 많이 봅니다. 그런데 그 카페를 제가 언급하기는 조금 어 그렇고, 그거는 좀 많은 걸로, 인원수 많은 걸로 해갖고 찾아서 가입하셔가지고 뭐 다들 보시겠죠? 아마 있으실 건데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 그런데 올라오는 것들, 종목 올라오면은 그냥 검색하는 거죠. 왜 올라오는지. 그리고 그 같이 올라오는 종목들이나 그런 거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알 수 있는 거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검색하는 거고. 그리고 어 종토방 같은 것도 제가 보기는 하는데 거기는 뭐 정확하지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요즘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놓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굉장히 놓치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거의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어, 남은 모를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